2023년과 2025년형 LG 그램 노트북 성능 비교 리뷰입니다. 코끼리 리빙 노트북 거치대와 함께 그램의 성능을 꼼꼼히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가볍고 시원한 스노우 화이트 디자인의 LG 그램 15, 인텔 13세대 i5, 16GB 메모리로 쾌적한 사용성을 제공해요. 7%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LG 2023 그램 16 노트북, 눈부신 스노우 화이트, 코어 i5, 512GB, 16GB로 더욱 쾌적하게, 윈도우 11 홈 탑재, 지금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LG 그램 17, 가볍고 선명한 17인치 화면, 윈도우 11 프로 탑재로 작업 효율 up, i5 프로세서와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쾌적함을 누려보세요. 지금 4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가볍고 빠른 LG 8세대 그램 14Z980 노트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코어 i5, 16GB 램, 256GB SSD에 윈도우 10까지 완벽 탑재. 지금 바로 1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LG 2025 그램 AI 노트북 15. 놀라운 성능으로 당신의 일상을 빛낼 거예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코어 Ultra5, 16GB 메모리, 256GB 저장 공간의 든든한 스펙을.